오케이, 오케이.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자, 오늘은요, 짧게, 이 스노우 카메라, 오늘은 이걸로 한번 해봤습니다. 예, 터치를 하면 상단에 점 세 개가 있는데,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죠. 예, 오늘은 이재명 도지사 경기도청에 관련해서 국회 행안위 소속 국회의원들이 경기도를 방문해가지고, 어, 이재명 도지사가 현재 도정 업무를 하고 있는 경기도에 대한 국정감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뭐 방송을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상당히 좀 길었죠. 어, 시간이 뭐 없으신 분들은 다 보지는 못했을 것이고, 오늘은 뭐 경기도에 대한 국정감사는 예전처럼 뭐 전투적인 분위기라든가 이재명 도지사에 대한 공격 일변도로 진행되지 않고, 현재 돼지열병이라든가 일본의 그 경제 무역 보복 관련한 반도체가 집적돼 있는 경기도다 보니까 어느 정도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돼지열병 때문에 뭐 이천삼백 명가량의 경기도 공무원들이 모두 불철주야 돼지열병 때문에 고생하니까 연기를 좀 해달라, 취소를 좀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었지만 결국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이재명 도지사가 그걸 수용하기로 했고, 어, 보통 두 달 정도 국정감사를 준비하지만 어려운 가운데서 어, 낮에는 돼지열병과 싸우고 퇴근해가지고 집에도 못 들어가고 이런 가운데서도 국정감사를 준비한 것 같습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뭐 오늘 답변을 뭐 청산유수처럼 잘 하셨고요. 어, 어느 정도 그 오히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호의적인 발언을 했고, 특히나 오늘, 어, 참고인으로 나오셨던 이국종 교수님이, 어, 상당히 좀 피곤해하고 힘들어하시고 목소리가 많이 가라앉아 있어서, 어, 좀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예전에 그 이국종 교수님의, 어, 작년에, 작년이라든가 그 자, 그 재작년에 국정감사에 나와가지고 발언했을 때의 모습은, 어, 소신이 있었고 의지가 강했고, 어, 발언에 힘이 있었고 그랬는데, 오늘 발언은 이재명 도지사도 감기에 걸려서 상당히 힘들어하셨고 이국종 교수님도 상당히 피곤해 어제 밤늦게까지 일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목소리가 많이 가라앉아 있었고, 특히나 아주대 아주대학교 병원에 지급됐던 국고보조금이 절반 정도만 간호사 채용 비용으로 쓰이고 나머지는 전용을 해가지고 기존의 그 직원들의 급여로 쓰였다. 이래가지고 이국종 교수님이 상당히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있었죠. 특히나 이국종 교수님이 무슨 결정권자라든가 어떤 간부급이 아니고 환자들과의 그 현장과 그다음에 응급구조 센터장, 센터장과 아주대 병원장 이 사이에서 어떤 중재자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국종 교수님이 가장 어려웠던 것은 기관장들, 기관장들이 이런 응급외상센터에 대해서 많은 부담감을 토로하고 있고, 특히 국회, 어, 국토부에 뭐 헬기 사업권을 반납한다든가, 그다음에 이런 국고보조금, 간호사 채용, 인력 채용하라는 이런 어, 국고를 전용하는 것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느낀다 하면서 상당히 좀 좌절하시는, 어, 상당히 좀 힘들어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좀 마음을 아팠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예전에 그런 의, 의기가 넘쳤던, 의지가 넘쳤던 이국종 교수님의 모습은 좀 많이 사라지고 여기까지가 한계가 아닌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셔가지고 상당히 좀 마음이 안 좋았고, 또 이런 이국종 교수님을 바라보고 계시는 이재명 도지사의 모습도 아, 상당히 좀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을 좀 보이신 것 같습니다. 아, 자, 오늘 뭐 한나라당 의원 중에는 조원진 의원하고 강창일 국회의원이 이재명 도지사를 향해서 아무리 죽여도 살아남는 사람, 이런 말을 했죠. 그러면서 이재명 도지사가 결국 대법원에서 살아남을 것이다, 뭐 하늘에 맡기자, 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민주당보다 더 <laughs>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이재명 도지사에게 좀 이안이 된 것 같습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이런 국정감사장에서 하는 발언들은 야당 의원들과 여당 의원들 모두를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치적인 고려하에서 약간 마사지된, 약간 다듬어진 그런 발언을 하는 것이니까, 뭐 박근혜의 감옥 가-, 발언 관련해서 좀 너무 심했다 이런 발언들은 듣기 좋으라고 한 소리니까 이재명 도지사의 무슨 본심이 반영된 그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뉴스 중에 상당히 좀 짜증났던 것은 전해철 의원이 처음에는 법무부 장관을 좀 사양을 했다고 했는데 오늘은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한도 내에서 자신의 고민을 해보고 최선을 다해보겠다 이런 의지를 나타냈고, 박지원 의원은 자기가 목포 해남 사람이다 보니까 어, 어, 전해철 의원하고 친한데 자기가 법무부 장관을 안 하려고 하면 자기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법무부 장관 안 하겠습니다 이런 의사를 표현했을 것인데 아직까지 전화가 안 오는 거 보니까 법무부 장관을 할 의욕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전해철 의원이 법무부 장관직을 고사한 게 아니라 자신이 법무부 장관을 해보려는 의사가 현재까지는 충분히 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결심만 남았다. 현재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재명을 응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위기 상황인 건 맞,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전해철 의원이 그런 안산 지역에 이재명 도지사가 가서 협약식도 체결하고 두 사람의 관계가 소원하거나 나쁘거나 한 것은 아니지만 이재명 도지사와 이렇게 정치적인 대립 구조에 있었고 이재명 도지사를 정치적으로 힘들게 했다고 현재 의심되는 그런 장본인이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를 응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탐탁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민주당 당원들 사이에서는 조국보다 더 강력한, 어, 강력한 법무부 장관이 등장해야 된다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반면에 또 전해철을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전해철은 절대로 또 안 된다 이런 의견 대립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민, 민주당을 망친, 민주당의 통합을 망친, 어, 그런 인물로 전해철 의원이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전해철 의원이 만약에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이 되면 더욱더 혼란스러운 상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현재 흘러가는 상황은 상당히 예측 불허이고 전해철 의원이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 보입니다. 자, 오늘 이재명 도지사는 국정감사에서 돼지열병이 중국을 거쳐서 북한, 그리고 북한에서 디엠제트 판문점을 거쳐서 경기도 북부 지역까지 넘어오는 과정 중에 정부가 대응을 너무 안일하게 했고 북한과 합동 방역을 한다거나 대책회의를 한다든가 이런 남북 교류에만 신경을 쓰고 북한의 눈치만 보다 보니까 북한의 유입을 막을 수 없었다. 이렇게 정부의 책임을 처음으로 좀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무원들이 현재 이재명 도지사를 위한 구명운동을 하는 게 문제가 있지 않냐 하는 의혹 제기에 대해서 이재명 도지사는 그것이 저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바보가 아니다. 이렇게 부정을 하셨고, 강원도라든가 충청도라든가 전라도에서 지자체 의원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탄원서를 제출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 하면서 해명을 좀 하셨죠. 그리고 그에 맞춰서 오늘은 웹툰 작가 오십 명이 문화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도지사를 위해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현재 이재명 도지사를 응원하는 물밑 작업들은 선량한 시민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정치권에서는 이국종 교수와 이재명 도지사를 그런 괴롭히는 작업들은 병원이든 경기도정 업무든 계속 방해 작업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주대 병원장이 상당히 좀 의심스럽고, 왜 이국종 교수님을 그렇게 괴롭히고 닥터헬기 이십사 시 운영 관련해서 왜 이렇게 아주대 병원장이 방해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예산까지 전용해 가면서 왜 이렇게 이국종 교수님을 힘들게 하는지 상당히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네, 이재명 도지사가 현재 돼지 열병이라든가 일본의 반도체 공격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난관에 부딪혀 있고, 이것이 경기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체적인 문제인 것을 이재명 도지사가 다 떠맡아서 이를 처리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의원들도 어느 정도 동참을 해줬고, 이재명 도지사에게 윽박지르기보다는 예전과는 다르게 이재명 도지사에게 좀 힘을 불어주는 그런 국정감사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것은 어, 조원진 의원과 강창일 의원이 어, 자유한국당 의원이지만 이재명 도지사에게 아무리 죽여도 어, 살아남는 사람 이재명, 이 문구가 기억에 좀 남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끝까지 좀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살아남았으면 좋겠습니다.